요즘 같은 초고물가 시대에 밖에서 맥주 한잔 하기 난감하시죠? 집에서 저렴하고 맛있게 맥주 한잔 할 수 있는 노브랜드 스낵류 5가지 추려봤어요. 첫 번째 노브랜드 재래김입니다. 가격 4,980원으로 한 묶음 포장 구성으로 총 16봉지가 들어있습니다. 파래김과 재래김 두 가지 종류가 있고 가격은 동일합니다. 다른 브랜드 김과 비교해보다 저렴하고 김이 얇아서 바삭한 식감이 특징입니다. 밥반찬과 맥주 안주로도 손색 없어서 항상 재구매하는 아이템입니다. 파래김과 재래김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파래김은 재래김과 비교해 김 본연의 향이 더 많이 납니다. 그렇다고 해서 재래김이 맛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제조회사는 홍성군 광천읍 소재의 광천김으로 잘 알려진 회사네요. 광천김의 조건은 서해의 청정한 바다라는 조건이 붙어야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김보다 훨씬 맛과 향이 풍부하고 식감 또한 바삭합니다. 바삭한 김과 시원한 맥주 한 캔이면 세상 부러울 게 없습니다. 두 번째는 노브랜드 코코넛 로쉐 238g 2,980원입니다. 바삭한 코코넛 칩 식감과 적당한 버터향이 나는 쿠키입니다. 혜자 같은 가격에 양도 넉넉하고 많이 달지 않아 맥주 안주로 제격입니다. 포장도 군더더기 없이 낱개 포장되어 박스 안에 꽉 차 있습니다. 수납장에 쟁여놓고 맥주나 커피를 마실 때 먹기 좋습니다. 낱개 포장되어 있으니 먹고 싶을 때마다 바삭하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는 노브랜드 땅콩 버터 샌드 190g 2,480원입니다. 저는 평소에 크라운 쿠키 땅콩 샌드를 좋아했는데요. 이 제품을 알게 된 후부터는 노브랜드 제품만 사 먹고 있습니다. 쿠키 땅콩 샌드는 먹고 나면 입안에 남는 것이 많고 입안이 텁텁해지는데요. 노브랜드 땅콩 버터 샌드는 크래커 형태의 샌드로 훨씬 바삭하고 가벼운 식감이 특징입니다. 마찬가지로 양도 넉넉하고 낱개 포장되어 있어서 보관에 용이합니다. 뻑뻑하지 않은 크래커 샌드 형태가 잘 표현된 것 같네요. 네 번째는 노브랜드 김부각맛 스낵 110g 1,980원입니다. 그야말로 최고의 맥주 안주가 될 스낵을 찾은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김맛이 나는 콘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강원도 원주시 소재의 미찌푸드 제조사의 제품인데요. 미찌푸드는 크리스피롤 21곡, 바삭한 갈릭 새우칩, 고소한 맛장 등을 만든 중소기업입니다. 꾸준한 설비 투자와 기술 개발로 좋은 스낵을 만들고 있는 회사여서 그런지 김부각맛 스낵 또한 스테디셀러가 될 듯합니다. 다섯 번째는 노브랜드 간편한 감자 전믹스 200g 2,580원입니다. 스낵은 아니지만 간편하게 조리가 가능하기에 순위권에 넣어보았습니다. 감자 전분, 감자 그리츠, 건조 감자 플레이크, 감자 분말까지 감자란 감자는 다 넣어놓았네요. 맥주 안주로 감자튀김이 제격이지만 감자전 또한 별미인데요. 조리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우선 감자 전믹스 한 봉에 물 500ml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오랜 시간 섞으면 너무 걸쭉해지니 적당히 섞어줄게요. 잘 섞인 반죽은 기름 두른 후라이팬에 중불로 바삭하게 익혀줄게요. 노릇노릇 익힌 감자전을 간장 마요네즈에 찍어 먹으면 최고의 맥주 안주가 될 거예요. 제가 알려드린 노브랜드 5가지 스낵과 시원한 맥주 한잔 하시고 돈을 아껴보아요.